마음이 편안해지는 지혜 이야기. 마음이 무거울 때 듣는 탈무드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탈무드 속에서 꺼낸 짧지만 깊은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바쁜 하루 속 문득 마음이 답답해질 때가 있죠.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조용히 삼킬 때도 있습니다. 그럴 때 이 이야기가 조용히 곁에 머물며 여러분의 마음이 잠시라도 쉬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두 개의 마음 가방. 옛날 어느 조용한 마을에 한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. 그는 늘 깊은 생각에 잠기곤 했고 밤이면 마음이 답답하고 무거워 잠을 이루지 못했지요. 결국 그는 마을에서 가장 현명하다고 소문난 랍비를 찾아갔습니다. 선생님, 제 마음이 너무 무겁습니다. 누가 특별히 뭐라고 한 것도 아닌데 하루하루가 버겁고 숨이 막히는 기분입니다. 랍비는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말없이 청년을 집 안으로 데려갔습니다. 그리고 낡은 가방 두 개를 꺼내 보여주며 말했습니다. 이 두 가방을 봐라. 사람들은 마음속에 바로 이런 가방 두 개를 들고 다닌다네. 청년은 눈을 크게 뜨고 조용히 듣기 시작했습니다. 첫 번째 가방에는 말일세, 남들이 무심코 던진 말, 참아온 서운함, 내가 저질렀던 실수, 그리고 아직 풀지 못한 미움 같은 것들이 담겨 있지. 랍비는 그 가방을 열었습니다. 속에는 구겨진 종이들과 무거운 돌멩이, 깨진 유리 조각이 가득했습니다. 이것이 내가 매일 짊어지고 다니는 상처와 후회라네. 그 무게가 클수록 마음은 점점 더 무거워지는 법이지. 그리고 두 번째 가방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가방에는 고마웠던 순간들, 누군가의 따뜻한 말, 그리고 자신을 이해하고 다독인 기억들이 담겨 있단다. 그 가방 안에서는 부드러운 빛이 은은하게 흘러나왔습니다. 자네가 지금 들고 있는 건 첫 번째 가방뿐인 것 같구나. 그 무게 때문에 지쳐버린 거라네. 청년은 고개를 끄덕였고 랍비는 다시 말했습니다. 한꺼번에 가방을 바꾸긴 어렵다네. 하지만 매일 한 조각씩이라도 무거운 걸 꺼내고 그 대신 따뜻한 기억을 하나씩 넣어보게. 그럼 삶이 조금씩 가벼워질 걸세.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. 무거운 마음은 내가 들고 있는 것, 그리고 내려놓을 수 있는 것도 나 자신임을. 이 무거운 짐은 누군가 대신 들어줄 수 없지만 스스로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조금씩 천천히 마음의 휴식을 허락해 주세요. 하루에 단 한 조각만이라도 마음의 짐을 꺼내놓고 고마움과 사랑을 채워보세요. 수고했어. 잘하고 있어. 그 한마디 오늘은 꼭 자신에게 전해주세요. 마음의 가방을 살며시 내려놓으시고 잠시 나 자신에게 휴식을 선물하는 따뜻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